네, 19번 한번 풀어보죠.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크기가 주어져 있는데 둘 다 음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한번 풀어보죠. 1번 보면은 어찌됐든 둘 다 음수인데 이 0을 일단 빼고 생각하면 어쨌든 A가 B보다 작아요. 근데 그거를 양변을 3으로, 양수인 3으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치? 그래서 3분의 A, 3분의 B도 여전히 이쪽, 오른쪽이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제 맞다가 되겠죠. 이거를 숫자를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는 분이 계시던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식을 직접 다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제발. 네, 항상 강조를 했던 거긴 한데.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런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숫자 넣다 보면 이제 안 맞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자냐면, 자, 일단 똑같이 A가 B보다 작아요. 그런데 B가 뭐죠? 음수예요. 그렇죠? 그래서 양변에 B를 곱해주면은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반대로 바뀌죠. 그래서 B를 여기 각각 곱해주면은 좌변은 AB고 우변은 B 곱하기 B여서 B제곱인데 B가 음수니까 부등호의 반대로 바뀌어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2번도 맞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3번 볼게요. 지금 봤더니, 자, 여기서 A분의 B가 1보다 크니라고 물어봤는데, 자, 똑같이 A가 B보다 작죠. 자, 양변을 A로 나눠줄게요. 어차피 A가 0이 아니라는, 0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A가 0이 아니어서 그래서 A로 나눠줄 수 있고, 그래서 양변을 A로 나눌 건데 얘가 뭐죠? 음수예요. 음수로 나누니까 A분의 A여서 1이고 A분의 B 이렇게 되는데 부등호의 반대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지금 여기랑 반대죠? 그래서 3번이 일단 옳지 않은 거다 라고 해서 3번이 일단 정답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4번, 5번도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지금 봤더니 <clears throat> A, B를 기준으로 똑같이 2로 나누고 1을 뺐어요. 그치? 자, 그러면 A가 B보다 작은데 2로 나눴어요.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가 안 바뀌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를 양변을 마이너스 1을 뺐다. 우리가 음수를 빼든, 음수를 뭐 더하든 빼든 또는 양수를 더하든 빼든 상관이 없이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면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고 배웠으니까, 그래서 2분의 A 빼기 1, 2분의 B 빼기 1 여전히 부등호양 그대로 유지가 되는구나 가 돼서 얘는 이제 맞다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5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봤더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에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일단 어쨌든 a가 b보다 작은데 양변에 마이너스 1 이렇게 곱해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음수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인데 부등호의 반대로 바뀌어서 이렇게 써줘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같은 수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지금 붙여줬으니까 당연히 부등호야 안 바뀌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니까 얘도 맞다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이제 정답은 몇 번이냐면 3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